빠르게 구조에 나선 시민들 덕분에 모두 큰 부상은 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서 교통사고 영상을 편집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일을 하는 유튜버 올리비아입니다. 다양한 나라의 블랙박스 영상을 수집하여 비교하고 소개하는 특별 기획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의 뉴스에 보도된 충격적인 사고 영상 하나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영상은 한 엄마가 아기와 함께 탄 차가 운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엄마는 운전을 하면서도 아이에게 다정하게 이야기를 걸면서 운전을 하더군요. 우회전을 하려고 잠시 멈췄는데 쾅 소리와 함께 비명이 들리고 갑자기 차가 뒤집힙니다. 차량은 갑작스러운 충돌로 길가에 넘어져 버렸고 이 사고로 차 안에서는 비명소리와 함께 긴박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엄마는 절규하며 아기의 이름을 외쳤고 도와주세요, 제 아기를 살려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이 외침이 주변에 퍼지자마자 지나가던 시민들이 망설임 없이 달려와 차를 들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잘 모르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협력했죠. 처음에는 남자 몇 명이 어떻게 저렇게 차를 쉽게 들어 올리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최소한 열 명은 되어 보이는 남자들이 모여들어 하나 둘 소리에 맞추어 차를 뒤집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마음과 힘을 모으자 자동차는 뒤집혔고 다급하게 나오라며 소리치는 사람들의 목소리에서 긴박함이 느껴졌습니다. 엄마가 나오면서 아기가 있다고 이야기하자 뒷좌석에 있는 아이를 구조하는데요. 특히 한 남성은 노란색 재킷을 입고 있었는데 그는 차량의 문을 열고 안에 갇힌 아이를 신속하게 구해냈습니다. 사람들이 운전한 엄마를 진정시키고 있는 사이 아이를 안전하게 엄마에게 전달했어요. 이 순간 모든 행동이 마치 조율된 듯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후에는 아기의 기저귀, 가방과 필요한 물품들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이렇게 경황이 없는데 아기의 기저귀, 가방까지 챙겨주다니 아이를 키워보셨거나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어서 저렇게까지 생각이 닿은 거라고 여겨졌습니다. 잠시 후 사람들이 엄마와 아이를 진정시키고 있는데 주변 가게의 상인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게로 데리고 가서 엄마와 아기가 잠시 쉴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저는 그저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서로를 전혀 모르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위험한 상황에서 이토록 빠르고 조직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니 말이에요. 그들의 용기와 연대감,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을 향한 깊은 연민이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탄 차만 사고가 난 것이 아니더군요. 다른 차량이 사고가 났었습니다. 사람들은 망설임 없이 다른 차로 가서 그 차를 뒤집기 시도했고 다른 사람은 사고 차량 주변을 교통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역할을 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구조와 필요한 도움을 주는지요. 바닥에 떨어진 파편을 치우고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회복된 후 사고가 났던 엄마가 도움을 주셨던 시민 한 명 한 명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글을 남겼더군요. 모르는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어준 사람들과 그 마음에 감사함을 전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반복해서 봤고 매번 볼 때마다 새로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이런 모습은 전 세계에 그들의 따뜻한 인간미와 상호 존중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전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다 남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나 하는 궁금증이 들어서 한국 사람들의 성향에 대해서 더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다 한 일본 작가가 그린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사건 만화로 표현한 것을 보았는데요. 몇 살인지 대뜸 나이를 묻는 사람과 빨리빨리를 외치며 다투는 모습이 담긴 첫 장면 후 두 번째 장면에서 지나가던 행인이 미끄러운 것을 밟은 건지 넘어지는 사고를 당하자 언제 싸웠냐는 듯 두 사람은 다친 사람을 일으키고 다른 두 사람은 사고 나며 떨어진 잔해들을 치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다시 싸움을 시작하더라고요. 이 만화는 몇 년 전 만화이던데 한국 사람들이 사고가 난 상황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도와주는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닌가 봐요. 한국에 빨리빨리 문화가 있다는 걸 들어본 것 같은데 나이를 물어보는 건 왜인지 잘 모르겠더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사고가 나면 하던 일을 멈추고 그게 싸움이더라도 당장 달려가 도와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모르는 사람이 사고가 난다면 선뜻 도와주는 국민성을 가진 나라가 몇이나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또 다른 영상을 찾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에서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 영상이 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음주운전은 정말 골치인데요. 한 시민의 신고로 시작된 이 사건은 도로 한가운데 멈춰선 차량에서부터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차량 운전자가 음주 상태에서 잠이 든 것을 발견하고 이를 안전하게 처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운전자가 갑작스레 차를 몰고 도주를 시작했을 때 이는 단순한 음주운전 검거가 아닌 시민과 경찰의 놀라운 협력의 순간으로 변모했습니다. 도주 차량을 막기 위해 나타난 트럭이 첫 번째 장애물이 되었고 이후 경찰차가 다시 운전자를 태우는 동안 음주운전자는 다시 도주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운전자의 도주 경로를 예측하여 다른 도로에서 대기하고 있었고 이를 통해 운전자를 성공적으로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눈에 띄는 것은 경찰의 전략적 대응뿐만 아니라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였습니다. 한 시민이 자신의 차량으로 음주운전 차량의 후방을 막아 도주를 방해한 것입니다. 이러한 시민의 행동은 개인의 안전을 넘어 공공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놀라운 시민의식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을 분석하면서 저는 호주와는 다른 한국의 경찰과 시민이 어떻게 협력하여 위기를 관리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호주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종종 발생하지만 각 나라의 문화와 시민의식, 법 집행 방식의 차이가 어떻게 다른 결과를 낳는지를 비교하는 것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 처리를 넘어 시민과 경찰의 협력이 돋보이는 사례로 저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이 사건처럼 시민과 경찰이 함께 협력하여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은 전 세계 어디서나 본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분석하고 소개하면서 저는 한국 사회의 높은 공동체 의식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 호주에서는 음주운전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호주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는 음주운전의 기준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구오 퍼센트로 설정하고 있으며 이 수치를 넘으면 교통사고 발생률이 두 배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와 동시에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다섯 시간 미만의 수면을 취하고 운전하는 것도 음주운전만큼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많은 나라에서 더 많은 관심을 요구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음주운전에 관련해서는 호주 외에도 다른 나라에서도 엄격하게 다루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음주운전과 졸음운전은 교통사고의 가장 큰 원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특히 영국에서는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를 줄이기 위해 관련 법안의 필요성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서리대 수면연구센터의 더크 얀 디즈크 교수는 차량 충돌 사고의 이십 퍼센트가 졸음운전 때문으로 추정된다며 다섯 시간 이상 잠을 자지 않았다면 운전대를 잡지 말아야 하는 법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수면의 질과 운전의 안전성 사이의 연결을 명확하게 드러내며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 또한 중대한 교통 안전 문제로 인식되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수면 연구자들은 사고 발생 시 음주 여부뿐만 아니라 충분한 숙면을 취했는지 여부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혈액 내 바이오마커 다섯 개를 이용해 숙면 여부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의 수면 상태를 과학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영국 교통부는 현재로서는 숙면 여부 테스트를 공식적으로 고려하고 있지 않지만 도로를 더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에는 항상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운전자 스스로가 자신의 피로도를 인지하고 적절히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졸음운전 또한 심각한 교통사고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교통안전을 위한 새로운 규제와 정책이 필요함을 시사하며 앞으로 더 많은 논의와 연구가 이루어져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호주와 한국의 교통 문화를 좀 더 비교해 보자면 호주와 한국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교통 문화에서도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차량의 운전석이 우리나라와 반대편인 오른쪽에 있어 한국인이 처음 경험할 때 다소 혼란스럽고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전석의 위치뿐만 아니라 도로의 통행 방식에서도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호주 도로에서 운전하는 것은 한국인에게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호주의 도로교통법은 매우 엄격해서 차량 운전 중 핸드폰 사용에 대한 규제가 강합니다. 예를 들어 호주에서는 운전 중 휴대폰을 들고 메시지를 보내거나 읽는 행위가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가 도로와 주변 상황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여 교통사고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한 주차를 완료하고 차량의 시동을 끄기 전까지는 휴대폰을 손에 쥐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신호 대기 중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한국의 교통 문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지만 호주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경적 사용을 자제하지만 실제로는 다소 자유롭게 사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각 나라의 교통 안전에 대한 인식과 정책에서 기인합니다. 호주는 도로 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교통법규를 철저히 지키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에게 보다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상대적으로 유연한 규제를 적용하며 이로 인해 운전자의 자율성은 높지만 때로는 교통 안전을 저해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러한 국제적인 교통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한국인이 호주에서 운전을 할 때뿐만 아니라 교통 안전에 대한 보다 깊은 인식을 갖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각국의 교통법규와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함으로써 보다 안전하고 책임감 있는 운전자가 될 수 있습니다. 호주에서 운전 면허를 취득하는 과정은 체계적이고 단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면허 시스템은 안전한 운전 습관을 기르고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저는 열여섯 살 때 처음으로 운전을 시작했고 오픈 면허를 따기까지 총 사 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이 긴 과정은 연습 면허에서 시작해 임시 면허 피원, 피투를 거쳐 마침내 오픈 면허를 취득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처음 단계인 연습 면허를 취득하려면 최소 백 시간의 주행 시간을 채워야 하며 이 시간에는 낮과 밤 주행이 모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주로 기본적인 운전기술과 도로 규칙을 익히며 안전운전에 필요한 기본적인 자질을 배우게 됩니다. 연습 면허 기간은 운전 초보자가 실제 도로 상황에서 직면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경험하고 노련한 운전자와 함께 운전 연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전 이 시간을 아버지와 함께 보냈는데요. 운전 베테랑인 아버지와 함께 운전하며 온전히 둘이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도 운전할 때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납니다. 다음 단계인 임시 면허 피원은 연습 면허를 마치고 주행 시험을 통과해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피원 면허를 취득한 후에는 독립적으로 운전할 수 있게 되지만 여전히 몇 가지 제한이 따릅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 섭취는 엄격히 금지되며 특정 속도 제한을 준수해야 합니다. 피원 단계에서 일 년 동안 어떠한 교통 위반도 없이 운전을 해야 다음 단계인 임시면허 피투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임시면허 피투는 추가적인 이 년 동안에 더 많은 주행 경험을 쌓는 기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운전자는 더 많은 도로 경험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의 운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피투 면허 역시 알코올 섭취가 금지되며 교통법규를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피투 기간 동안에도 어떠한 교통 위반도 없다면 최종적으로 오픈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오픈 면허를 취득하게 되면 운전자는 대부분의 제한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하지만 이 자유에는 큰 책임감이 따릅니다. 오픈 면허를 가진 운전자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도로 이용자들의 안전을 위해 항상 경계하고 법규를 준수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호주의 이런 면허 시스템은 초기 운전자에게 점진적으로 책임과 자유를 부여함으로써 각 단계에서 필요한 경험을 충분히 쌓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교통사고 발생률을 줄이고 보다 안전한 도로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한국에서는 운전면허 취득 절차가 상대적으로 빠르고 간단할 수 있지만 운전자 교육과 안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전 한국의 자동차를 타본 적은 없어서 한국 자동차를 탄 후 리뷰하는 유튜버들의 경험담을 들어보았습니다. 얼마 전에 렌트한 신형차를 타본 유튜버는 자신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차량이었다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외관만 보고는 짐작할 수 없었던 넓고 고급스러운 내부 디자인은 한국 차량이 수입차와 견줄 만큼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죠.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이 차량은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인 과시를 위해 수입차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이 개인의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기 때문이겠죠. 그 유튜버는 미국 유튜버였는데요. 미국에서의 자동차 문화와 비교하여 말을 이어갔습니다. 미국에서의 자동차 문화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는 차량이 자신을 대변한다고는 하지만 과시보다는 개인의 실제 필요와 취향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즉, 너무 화려하거나 과도하게 비싼 차보다는 자신의 생활 방식과 재정 상황에 맞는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차량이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개인의 성향과 생활 방식을 반영하는 중요한 소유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차량 선택에 있어 색상은 매우 보수적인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의 거리를 보면 대부분의 차량이 블랙, 실버, 화이트 색상을 띠고 있는데 이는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으로 여겨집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때때로 보이는 화려한 색상의 차량은 주목을 받으며 특정한 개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운전자들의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달라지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운전자의 성향이 변했어요. 눈치를 보는 공동체주의가 약해지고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지면서 최근 들어 컬러는 다채로워졌어요. 저희 집 근처에서 테니스 공처럼 밝은 초록 자동차를 봤는데 화사하고 예쁘더라고요. 튜닝도 마찬가지예요. 취향에 맞게 기능을 추가하고 개성에 맞게 꾸미는 사람들이 늘었어요. 한 프랑스 유튜버는 한국에서 운전하며 방향 지시등을 안 켜는 사람들 때문에 좀 놀란 적은 있는데 괜찮았어요. 실은 운전 중에 싸우는 모습을 한국 드라마에서 너무 많이 봤다고 했습니다. 드라마는 일상적인 모습을 담고 있으니 운전하다 왜 저렇게 많이 싸우나 하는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막상 살아보니 그 정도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파리도 복잡한 도로에서 욕하고 빵빵거리는 건 마찬가지라고 하면서 말을 이어갔죠. 프랑스보다도 서울이 훨씬 조용하다고 말하면서요. 한 가지 다른 점은 경미한 사고일 때의 반응인데요. 프랑스인들끼리 자주 쓰는 말이 있는데요. 사고가 나면 차에서 내리자마자 un accord à l'amiable 이라고 말하며 친근하게 말문을 터요. 좋게 좋게 합의하자는 의미예요. 혹은 errare humanum est 이라고도 하죠. 이 말은 라틴어 격언인데 인간은 실수를 저지른다, 실수할 수 있다는 뜻으로 상대를 이해해주는 의미로 잘 쓰여요. 자잘한 기스는 그냥 넘어가는 거죠. 한국에서는 흠집을 찾기도 힘든 가벼운 추돌 사고에도 뒷목부터 잡고 내리잖아요. 그 점이 좀 이상했다면서 지금도 그 원인은 잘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아마 눈에 보이지 않는 통증이나 이후의 상황을 걱정해서 그런 걸까요? 프랑스에서는 대부분 중고차로 운전을 시작해서 그런지 일반적으로 차의 기능에 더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호화로운 차는 괜한 오해를 부르고 절도의 타겟이 되기도 쉽거든요. 각 문화마다 자동차에 대한 인식과 가치 부여가 어떻게 다른지를 잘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차량이 사회적 지위의 표현 수단으로 강조되는 반면 프랑스나 미국에서는 더 개인적이고 실용적인 측면이 강조됩니다. 이는 각국의 소비 문화와 사회적 가치가 자동차 선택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차량은 그 자체로 각 개인의 삶의 일부이며 우리가 어떤 사회에서 살고 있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반영입니다. 자동차를 통해 우리는 각자의 개성을 표현하고 때로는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면에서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각 개인의 삶과 문화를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기도 하니까요. 전 미국과 프랑스에서 차와 관련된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다 보니 한국 문화가 더 궁금해지더군요. 아직까지 한국에 가본 적은 없지만 한국을 가게 되면 직접 운전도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여행할 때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영웅처럼 나타나 도움을 주는 사람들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연히 본 한국 뉴스의 장면은 보고 또 보아도 감동입니다. 한국 사람들 최고입니다.